욥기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로 가보면 고난에 빠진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욥의 친구들이 위로를 하고 있죠. 엘리바스, 빌닷, 소바, 소발이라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욥을 위로를 합니다. 이들은 이제 칠 일 밤낮으로 욥 옆에 있어줘요. 함께 울고 슬퍼해 줍니다. 한마디도 해주지 않습니다. 근데 욥이 위로가 되겠죠. 옆에서 있어주고 울어주고 이렇게 바라만 봐주고 있으니까. 이랬던 이 친구들이 사장이 되면서 조언을 하기 시작을 해요. 왜 조언을 했냐면 어제 나눴던 삼 장의 내용에서 욥이 힘들어하다가 말을 꺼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왜 내가 이 땅에 태어났는지 모르겠다. 죽는 것이 낫겠다. 어, 왜 하나님 나를 살려두는지 잘 모르겠다. 지금 나는 평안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지금 불, 불안만 가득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니까 옆에 있었던 이 친구들이 어? 욥이 이런 말을 해? 왜 죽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막 살아온 것을 후회하는 모습처럼 보이니까 마치 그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경외함을 잃어버리는 행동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자기들이 볼 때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소망도 없게 보이고, 그래서 이제 이 욥에게 한마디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그동안도 입이 간질간질 했겠죠. 뭔가 말을 해주고 싶은데 말을 하면 상처를 받을 것 같으니까 말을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욥이 한마디를 꺼내니까 어? 욥이 지금 고난을 받았던 것들에서 잘못 생각하고 있네. 근데 이 친구들이 욥을 바라보면서 가졌던 생각이 있어요. 전체에 흐르는 내용을 볼 때 이것은 죄 때문에 일어난 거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생각하는 고난 이고로 뭐냐면 죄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아, 나한테 뭐 내가 잘못한 게 없나 이거부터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인과응보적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주변에 있는 사람도요, 어떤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저 사람이 무슨 일이 잘못이 있나 이렇게 바라본다니까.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겨, 살아왔기 때문에.
고난의 일이 너무 많아요. 겹쳐요. 계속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아, 저 사람에게 지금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문제가 있으니까 저런 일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또 우리의 가지고 있는 생각의 패턴이잖아요. 친구들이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욥이 뭘 바라고 있냐면 이제 삼 장에서 이런 욥을 기대했겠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용서해 주신다면 다시는 이런 죄를 저지르지 않을 테니까 하나님 저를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이런, 이렇게 뭐 이런 기도를 할 줄 알았더니 막 나를 죽여달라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아니 이 욥 이게 자기 지금 상황을 잘 파악을 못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이제 엘리바스가 든 거예요. 여러분, 이래서 우리는 알고 있죠. 욥이 지금 죄 때문에 고난받는 거예요? 사단의 시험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이걸 일 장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독자들로 하여금 우리는 지금 답을 보고 문제를 보고 있어요. 근데 욥과 친구들은 전혀 이 답을 모르고 있는 거잖아요. 친구들은 죄를 저질렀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 조언을 하기 시작해요. 이 조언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이 장의 모습 그대로가 얼마나 좋았어요. 그냥 옆에만 바라봐주고 슬퍼해주고 울어줬어. 일주일 동안 참아줬던 이들이 이제 조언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 하였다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 절에 보면 넘어진 자를 말로 붙들어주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전에는 욥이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용기를 주고 그들을 일으켜준 사람이었어요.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을 다시 살아가도록 도와줬던 사람. 그런데 욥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삼 절은 전에, 전에 이랬던 사람이 오 절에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고난이 욥에게 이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네가 힘들어하고 너는 놀라고 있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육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내 경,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어, 늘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이야기했던 내가 뭐냐면 어, 지금 경외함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너의 그런 모습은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이 좋아할 만한 행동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막 슬픔에 빠져 있으면, 아니 예를 들어서 제가 막 힘들어한다면, 아니 목사님인데 어떻게 그렇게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아, 목사님 전에 말씀은 이렇게 살아가라면서 목사님도 별 볼일 없군요. 인간이라서 막 어려우니까 아, 목사님도 그냥 믿음 없는 소리를 하군요. 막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속으로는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떻게 해요? 겉으로 말하면 지금 제가 예를 들어 슬픔을 당하고 있을 때 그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겠어요?
하, 그래, 내가 성도들 앞에서도 내가 믿음 없는 사람이다. 고난도 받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버려진 느낌, 사람에게 버려진 느낌을 갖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전과 이전을 비교하는, 지금을 비교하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자녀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도 마찬가지예요. 전에는 이랬는데 지금 왜 그러냐 이렇게 나오는 거는 지금 때에 맞지 않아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죄에 대한 책망이라면 드러난 죄가 있잖아요. 그러는 죄라면 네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데 이제 죄를 지면 안 돼, 이렇게 가면 되겠지만 지금 이 욥은 어떻게 돼요? 뭐 때문에 고난을 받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전과 지금을 막 비교하면서 사람들을 무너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조언은 나쁜 거고 또 그 조언을 해나갈 때 어떻게 해요? 전과 지금을 비교해 나가는 굉장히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러분 이 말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주는 말이잖아요. 우리에게 적절한 때에 맞는 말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고난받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말이, 조언은 특히 죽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전혀 알지 못하는 내 경험으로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죽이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엘리바스가, 이 엘리바스는 욥의 친구 중에 가장 큰 이제 나이가 많은 사람이에요. 예, 나이가 큰 형 같은 사람이죠. 어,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따라서 조언을 해줘요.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알고 있는 지식은 뭐냐면, 어, 죄로 인해서 사람들은 다 망한다는 거예요. 칠 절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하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그러니까 죄, 이제 뭐냐면, 아, 죄 없이 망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다 망했다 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죠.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냐. 그러니까 정직한 자는 끊어지지 않는다. 죄가 없으면 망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죄는 망한, 죄를 지으면 망하는 거고 정직하지 못한 자가 끊어진다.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어, 지금 욥이 망한 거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엘리바스가 알고 있는 지식이에요. 지식 체계예요. 우리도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지식 체계가 잡혀져 있잖아요. 어, 팔 절에 있잖아요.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가 그대로 거둔다. 그죠? 악을 밭을 갈아서 독을 뿌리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악한 게 나오는 거고 독이 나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뿌리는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여러분 자연의 이치를 통해서 배워온 지식이잖아요. 뿌린 대로 거둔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죠? 죄의 값. 성경도 그걸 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갈라디아서에도 심은 대로 거둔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모든 것은 다 그런데 심은 대로 거두지는 않은 거예요. 어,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하시려고 소경이 되었잖아요. 죄 때문에 그가 소경이 되지 않았다는 걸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자. 그러니까 우리 그 지식 체계로는 어떻게 돼요? 뿌린 대로 거두기 때문에 이 사람은 죄 때문에 이 일이 결과가 생겨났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다른 이야기도 해줘요. 고난 없이, 아니, 그러니까 죄 없이 고난당한 사람들 성경에 두 인물을 보여준 거예요. 욥을 보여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져야 될 생각이 뭐냐면요. 아, 내, 제, 내 지식의 범주 안에서 모든 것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누군가를 생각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카테고리 안에서, 어, 여기 안에서 늘 머물잖아요. 내가 배워온 그런 지식의 체계 안에서. 저 사람은, 어, 저렇기 때문에 저런 거야. 저런 말 행동을 한 거는 저 사람이 저런 상처가 받았기 때문에 저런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으로 동원해서 그 사람을 판단해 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그 우리가 누군가를 힘들게 할 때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 엘리바스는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에요. 지혜자거든요. 지혜자 이런 사람들의 그런 지식으로 조언을 해준다 할 때 그 힘이 크잖아요. 특별히 어, 목회자나 이들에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강단에서 가지고 있던 어떤 지식의 체계로 이겁니다 이야기해버리면 사람들 그 범주 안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범주에 안 들어간 사람들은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는 거예요. 어? 근데 여러 가지 막 논리를 가지고 제시를 하잖아요. 근데 성경에는 뭐예요? 그것과 다른 이야기도 있다는 거예요. 다른 이야기. 그러니까 여러분 막 서, 그 설교할 때 막 이러면 복 받습니다 하고 막 여러 사례들을 이야기하고 성경의 여러 구절을 이야기하고 딱 이야기하면 그래 그게 복이야 라고 했는데 다르게 해도 말하는 구절이 있는 거예요. 어, 다른 구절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지식의 어떤 것들로 어, 잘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겠죠. 어, 앞에 서 있는 사람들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배워온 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제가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동그라미 오늘 표현하면 우리가 알았던 지식의 체계는 이만큼이거든요. 이만큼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만큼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온 안에서 지식이잖아요. 온 밖에는 무한한 것들이 있잖아요. 내가 알지 못하는 지식들이. 근데 이만큼, 이만 정도 알아갖고 여기 안에서 내가 뭐 판단하는 거예요. 요건 요렇고, 요건 요렇고, 요건 이거. 좀 교회 생활을 좀 하면 박사가 되잖아요. 교회는 이렇고, 누구는 이렇고, 이렇고, 이렇고 하면서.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어때요? 그 지식의 범주에서 말하, 듣는 사람들은 엄청 큰 상처가 되는 거죠.
아, 쟤는 나를 알지도 못하면서 막 함부로 함부로 막 말을 하는구나. 얼마나 그 비수에 꽂혀서 힘들겠어요. 그죠? 그 말이 내게 들려오면. 네, 십삼, 십이 절 이하는요. 어떤 내용이냐면 엘리바스가 환상을 봤거든요. 아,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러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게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환상 중에 들렸어요. 그러니까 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에 내가 그 밤에 한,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 두려움과 떨림이 뼈마디가 떨, 어, 흔들릴 정도로 두려움이 임했어요. 근데 그 말씀이 뭐냐면 십칠 절 이하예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그러니까 환상을 통해 이게 엘리바스가 주의 음성을 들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창조하신 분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아, 결국 이제 이 이야기 흐름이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의로울 수 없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람이 그 깨끗해질 수 없다. 그러니까 그 말은 이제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인간은 죄인이다라는 거거든요. 이, 이 이야기를 들었던 건 뭐냐면, 아, 인간, 인간이 살아가는 삶은 죄이니까 이 죄의 값을 따라서 그 모든 값을 받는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예요? 욥 당신이 죄를, 어, 지금 고난은 죄 때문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무서운 게 뭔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자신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엄청난 이제 사람들한테 힘을 주는 거예요. 내가 집사님을 위해서, 권사님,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오는 소리가 지금 너무 욕심을 부리고 죄를 지니까 하나님이 지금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는 거고 당신의 인생이 돌아가는 것 같다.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누가 말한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의 음성을 들었대. 기도하는 중에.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대. 이거 여러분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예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수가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자신이 본 하나님 그 삼층 안에서 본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가, 삼 인칭으로 말하잖아요. 자기가 입을 다물은다고요. 여러분이 개인에게 어떤 주었던 이 엘리바스 이야기가 잘못된 이야기가 아니죠. 잘못된 환상이 아니에요. 엘리바스가 만났던 하나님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들었던 이야기가 일반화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반화의 오류를, 오류를 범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 들어왔던 하나님의 음성을 이야기할 때는 엄청나게 조심을 해야 돼요.
그 다른 그 이야기를 들었던 상대방은 그 이야기에 완전히 묶여버려요. 치명타를 줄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용기 있는 말이라면 도 조심해야 되지만 치명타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집사님 기도해 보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집사님의 고난받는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옆에서 뭐 하냐면 옆에서 기도해 주세요. 함께 울어주는 거라니까요. 함께 계속 울어주는 거예요. 오해가 될 만한 말씀도 주지 마세요. 계속 보내, 성경 구절 있잖아요. 막 위로합니다 이런 건 괜찮은데 막 그 당신의 죄 때문입니다. 회개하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 보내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고난에 엄청 한복판에 있는 거잖아요. 다른 문제 같으면 말씀으로 권면해 줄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들었던 이 내적 하나님의 음성을 잘 해결해 줘요. 오늘 그래서 이 엘리바스가 우리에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조언해서는 안 되고 지식의 체계로 또 자신이 봤던 이 경험했던 세계로 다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우리 모두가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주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위로자들이 되길 원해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그 옆에 웃어, 어, 울어주는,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용기를 내서 일어, 어, 다시 일으켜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고난당하는 자가 있을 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섣부른 판단으로 어, 저들에게 하나님 어, 가지고 어, 저들을 위로한다고 어, 쉽게 말하지 않게 하시고, 어, 우리가 들었던 주의 음성, 우리가 받았던 그 모든 것이 전부가 아니고 또 그 사람에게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영혼 속에 말씀하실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옆에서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울어주면서 그렇게 고난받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응답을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가셔서 일하시되 특별히 아픔 중인 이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은혜 베푸실 줄 믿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고 출산을 준비하고 또 시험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영혼 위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